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위치해 있는 보쌈집 보쌈제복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민으로 주문을 하고 픽업하러 저녁 늦게 도착했습니다. 매장은 밤 열두 시까지 영업이라서 여유롭게 찾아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매장 중앙에는 단체석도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보쌈 한상이었습니다. 매장 곳곳에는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고 조명도 은은하게 예쁜데 보쌈집 느낌보다는 분위기 있는 밥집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네요. 메뉴가 진짜 다양해서 주문할 때 선택장애가 왔습니다. 건물 자체가 새 건물인지 인테리어도 깔끔했습니다. 다음에는 낮에도 한번 와서 테이블에서 먹어보고 싶네요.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온 것 같아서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앉아서 티비 보면서 먹으려고요. 아이들을 위한 미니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들이 오기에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밤늦은 시간이라 매장 자체는 한산했는데 낮에 오면 햇살 받으면서 보쌈 먹으면 정말 행복할 듯해요. 보쌈 한상 메뉴 받아서 나오는 길에 매장 입구 찍어봤습니다. 안심식당으로도 지정된 곳이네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참고하도록 하세요. 짜잔, 맛있겠다. 배고픈 날이었습니다. 드디어 집 도착! 쫄면에 육수를 촤르르 부어줍니다. 쫄면에 정말 채소가 가득했습니다. 보쌈고기에는 윤기가 좌르르 흐르면서 같이 나온 보쌈무랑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수비드 고기라 그런지 살이 부드럽고 윤기가 좌르르 흘렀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양도 푸짐했습니다. 깻잎, 배추, 상추 구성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배추김칫국도 있는데 따끈하니 정말로 맛있었습니다. 고기 한 점, 보쌈무 한 점 번갈아가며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콘샐러드는 언제나 먹어도 맛있죠? 야식 메뉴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전 쫄면이 특히 맛있었습니다. 새콤달콤 단짠단짠의 조화가 정말로 최고였습니다. 상추에 같이 쌈을 싸먹어도 맛있었는데요. 성인 두 명이 먹었는데 부족함 없는 양이었습니다. 맛있는 배달 보쌈집을 간만에 발견해서 정말 좋았어요. 쌈장에 찍어서 고기 한 점과 함께 먹었더니 정말 맛있었습니다.